저는 스물다섯 살
취준생
박경아.
안성주.
한예진.
스물여덟 살 직장인 곽민성이라고 합니다.
사업을 한다.
지금은 원하는 직장에 취업한다. 왜냐면 창업을 하고 싶은데 지금은 좀 회사 가서 배우고 창업을 하고 싶어요.
저는 직장에 취업을 할 것 같아요. 전 창업보다는 음, 좀 더 안전한 거 선택하고 싶어요.
원래 옛날부터 순댓국집 사장님 되는 게 제 꿈이었어요.
저는 삼십 분 선택하고 택시 타고 다니겠습니다.
아니 잠깐만. 둘 중에 하나 A or B예요. A or B.
아, 예, 죄송합니다.
저 한 시간 삼십 분 편하게 가기. 지옥철 진짜 싫어해요. 그래서 그 시간대에 잘 안 나가요.
저는 음, 한 시간 삼십 분 편하게 가기? 맨날 지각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편하게 가기요.
연애. 왜냐하면 결혼, 비혼주의자여서.
결혼. 요새 좀 그렇게 느끼는 게 육아 방송을 찾아보고 있고 제가 요새, 그리고 좀 뭐 막 가장 관련된 이야기를 되게 많이 봐요. 그런 거 보면 저도 이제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.
연애요. 왜냐면 결혼은 그냥 말이 결혼이지 그냥 연애를 쭉 해가지고 결혼 형태의 연애를 계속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.
복지. 저는 워라밸이 중요해요.
연봉 많이 주면 제 복지는 제가 알아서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복지. 삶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뭐 돈도 중요하지만 개인의 삶도 그 무너지면은 돈 버는 의미도 없어지는 것 같아서.
똑같이 간다. 왜냐면 여기서 배운 게 되게 많았어요. 그리고 힘들어서 다른 거 해도 똑같이 힘들 것 같아서 다시 하기가 싫어요.
바꾼다. 아니에요. 안 바꿀래요. 재밌었어요.
바꾼다. 좀 다른 것도 해보고 싶어요. 좋아하는 분야에 다른 것들도 여러 가지 많이 해볼 것 같아요. 시도를.
혼자 해결할 것 같아요. 계속 혼자 해오던 게 해오는 버릇이 있어서 혼자 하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
혼자 해결한다. 저는 답정너라서 이미 답을 내려놓고 타인한테 말하는 것 같아서 혼자 해결하는 것 같아요.
타인에게 이야기한다. 저는 좀 가족하고 상의도 많이 하고 친구한테도 얘기도 많이 해요. 그래서 그러면 좀 해결 방안도 생기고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해결 방안도 찾을 수가 있어서.
월급 삼백 직장인. 일을 안 하니까, 제가 취업준비생 기간 동안 일을 안 하다 보니까 사람이 점점 자괴감도 들고 친구들한테 막 열등감도 느끼고 되게 힘들더라고요.
지금은 삼백 직장인.
백오십만 원 백수. 월급이 오백만 원이면 직장인 할 텐데 백오십만 원 받고 백수 할래요. 노는 게 좋아요.
백오십 백수 할게요. 놀고 싶어요.
노는 게 제일 좋아.
당연히 내가 다 써야지. 선물 정도는 줄 수 있어요. 근데 음, 제가 다 쓸래요.
내가 다 쓴다. 지금도 너무 저 혼자서 해결하는 돈들이 많아가지고 그것도 해결해야 되고 학자금 대출도 엄마가 갚아줄 것 같진 않아서.
부모님 드릴 것 같아요. 키우는데 좀 돈이 많이 들었을 거니까 첫 번째 정도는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
둘 중에 올인 선택하라 그러면 내가 다 쓰는 거랑 부모님 다 쓰는 거랑 하라고 부모님 다 드린다.
저는 여자예요. 지금 남자로 태어나면 지금은 편할 것 같긴 한데 여자로 지금 제 여자 생활도 좋은 점도 많고 또 여자만 할 수 있는 일들이 제 눈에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.
남자. 여자로 한번 살아봤으니까 남자로 살아보고 싶고 확실히 남자가 할 수 있는 게 조금 더 많은 것 같긴 해요.
남자. 왜냐하면 어, 아직은 한국 사회에서 여자로서 좀 제한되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남자로 한번 태어나봐서 여자로 한번 살아봤으니까 남자로 태어나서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싶어요.
자취방. 어, 나이 들수록 집이라는 공간이 되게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 저만의 공간인 집이. 그래서 자취방이.
저는 차 욕심은 좀 없어요. 대신 저만의 공간 꾸미는 걸 좀 좋아해서 어, 저는 제 아지트 같은 자취방을 고르겠습니다.
자취방. 자동차 면허 있긴 해도 아직 운전을 잘 못해서 자취방에서 좀 자유롭게 살고 싶어요.
자취방.
예!